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방향에 맞춰 객체를 회전하는 Rotate 명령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otate 명령은 기준점을 중심으로 원하는 각도만큼 객체를 회전하는 편집 명령입니다. 반시계 회전 방향은 플러스 값을 가지고 시계 회전 방향은 마이너스 값을 적용하면 됩니다. Rotate 명령을 연습하기 위해서 파트 3-22도면을 열어옵니다. Rotate 명령을 입력하기 위해서 수정 패널에 있는 회전을 선택을 하거나 혹은 명령행에 Rotate의 단축키인 RO를 입력한 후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객체 선택은 컴퓨터 테이블을 지정을 할 것이기 때문에 마우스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는 윈도우 방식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객체를 모두 선택을 하였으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합니다. 기준점 지정을 하는데 화면 하단에 있는 벽 쪽으로 이 테이블을 회전을 할 것이기 때문에 기준점은 하단의 교차점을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회전 각도를 입력을 할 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벽 쪽으로 이동을 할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90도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하면 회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회전을 할 때 기준점에 대한 추가 설명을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otate 명령을 입력을 하고 객체 선택을 한 후에 스페이스바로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한 후에 기준점 지정을 하는데 좀 전에는 우측 하단의 교차점에다가 클릭을 해서 이렇게 이 교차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Rotate 명령 한 번 더 입력을 한 후에 객체 선택을 하고 기준점 지정을 이번에는 조금 더 상단에 있는 교차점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이렇게 좀 전에 지정했던 이 교차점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ESC로 다시 해제를 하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Rotate 그리고 객체 선택한 후에, 자, 기준점을 의자 방향으로 한번 기준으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좌측 상단에 있는 끝점에다가 임의로 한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클릭. 자, 그러면 이 좀 전에 지정했던 이 기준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원본 객체는 그대로 남겨둔 상태로 회전을 해서 복사를 하는 기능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있던 파트 3-22 도면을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자, 명령행에 Rotate 명령 단축키인 RO를 입력한 후에 스페이스바. 자, 객체 선택을 하는데 역시 윈도우 방식을 사용해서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줍니다. 자, 객체 선택을 모두 마쳤으면 스페이스바. 자, 그리고 역시 기준점을 지정을 하는데 하단 오른쪽에 있는 교차점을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 자, 회전 각도를 지정 또는 복사 참조라는 내용이 명령행에 나타나고 우리는 복사를 할 것이기 때문에 복사에 C를 입력한 후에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회전 각도를 지정하라. 자, 아까처럼 시계 방향으로 복사를 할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90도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페이스바 하면 이렇게 원본 객체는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회전을 하면서 복사가 된 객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Rotate 명령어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